양반 다리로 앉아 척추를 바르게 세우고 시선을 정면에 고정합니다. 그리고 왼손으로 오른쪽 옆머리를 가볍게 감싼 다음 왼쪽으로 천천히 힘을 가하면서 당겨줍니다. 그 다음 왼쪽 무릎을 바라보고 사선 방향으로 더 지그시 눌려줄게요. 반대쪽 시작. 똑같이 천천히 옆쪽으로 늘려주실 거고 이때 반대쪽 어깨가 으쓱하지 않도록 손바닥을 천천히 매트에 꾹 눌려서 더 스트레칭 시켜줄게요. 오른팔을 들어 머리 뒤쪽으로 구부린 다음 왼손으로 팔꿈치를 당겨주세요. 시선은 떨어지지 않도록 정면을 향하게 하시고 어깨가 아프신 분들은 범위를 줄여 실시해주세요. 지금 스트레칭을 유지한 채로 옆구리 스트레칭까지 이어서 가볼게요. 천천히 왼쪽으로 가서 무지개를 그린다 생각하시고 늘려주실 거예요. 10초 정도 버티다가 정면으로 돌아오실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실행하도록 합니다. 특히 옆구리를 늘리실 때는 갈비뼈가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복부의 힘을 살짝 주시면서 늘리시는 게 좋아요. 손깍지를 끼고 천장 쪽으로 팔을 곧게 뻗어주세요. 그대로 등을 동그랗게 말면서 스트레칭 해주실 거고 다시 만세하면서 등을 곧게 펴줄 거예요. 등을 동그랗게 마실 때는 고양이가 스트레칭 하듯이 등을 최대한 동그랗게 말아주시고 다시 만세하실 때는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복부를 살짝 사용하면서 하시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세요. 다시 손깍지 끼고 만세하신 다음 팔은 뒤쪽, 헤드는 앞쪽으로 늘려가면서 겨드랑이 어깨 범위를 더 늘리는 스트레칭 해볼게요.
두세 번 정도 반복하신 다음 천천히 왼쪽으로 큰 무지개 그리면서 넘어가실 거고, 옆구리 스트레칭 하실 때는 오른쪽으로 넘어갈 때는 왼쪽 엉덩이가 들리지 않도록 엉덩이를 바닥에 꽉 눌리면서 실행해 주세요. 두 다리를 앞으로 곧게 뻗어준 다음 오른쪽 다리를 구부려 왼쪽으로 크로스 하세요. 그 다음 몸통을 오른쪽으로 로테이션 시켜주시면서 시선은 아래로 향하지 않도록 주의해주고 가슴은 활짝 열어준다고 생각하면서 스트레칭 실시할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실시해 볼게요. 로테이션 시켜준 다음 팔꿈치로 무릎을 밀어서 가슴을 더 활짝 열어준다고 생각해 주세요. 10초 정도 머무른 다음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그 다음 고관절을 풀어주는 동작을 차례대로 해볼 거예요. 두 발바닥을 붙이고 손으로 발가락을 가볍게 감싼 다음 골반을 좌우로 열어둔 상태에서 척추를 천천히 앞으로 숙여볼 거예요. 이때 등이 최대한 구부러지지 않도록 길게 뻗은 상태에서 실행하실 거예요. 동작을 두세 번 정도 반복한 다음 최대한 내려가서 팔을 쭉 뻗고 그대로 10초 정도 홀딩할게요. 오른쪽 다리는 앞으로 뻗고 왼쪽 다리는 양반다리를 한 상태에서 손을 앞으로 나란히 하시고 앞쪽으로 길게 뻗어 내려갈게요. 10초 정도 버티고 발목에서 point, flex 하면서 다리 뒤쪽 라인을 더 길게 늘리실 거예요. 반대쪽도 똑같이 실행할게요.
이번엔 앞으로 엎드리는 동작을 하실 거예요. 오른쪽 다리는 양반다리, 왼쪽 다리는 뒤로 길게 뻗어주시고 우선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스트레칭 하실 거예요. 고관절 주위가 조금 늘어났다 싶으면 팔을 길게 뻗어서 더 깊숙이 스트레칭을 10초 정도 실행할게요. 손을 밀어서 천천히 상체를 세우신 다음 뒤쪽 다리에 축을 주고 상체를 살짝 아치시켜 볼게요. 이때 시선은 너무 뒤로 넘어가지 마시고 살짝 사선 방향을 바라본다 생각하면서 가슴을 열어주세요. 반대다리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실행해 볼게요. 마지막 스트레칭입니다. 엎드려서 다리는 골반 넓이, 손은 귀 어깨 사이, 그리고 코끝은 바닥에서 살짝 떨어진 상태에서 시작해 볼게요. 손바닥을 바닥에서 밀면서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 세워볼게요. 마찬가지 시선은 정면을 유지하시고 다시 팔에 힘을 주면서 천천히 내려가 볼 거예요. 상체를 들어 올리실 때는 엉덩이, 복부 힘을 주면서 들어 올리셔야 다음날 허리가 아프지 않아요. 마무리로 무릎을 구부려서 쉘 스트레칭을 3초 정도 하신 다음 천천히 척추를 하나씩 일으켜 세우면서 스트레칭을 마무리하겠습니다.